어, 저희는 이번에 정말 참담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어, 드라마 오징어 게임의 오징어 게임 말이라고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다른 지금 단체들은 예산 삭감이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아, 저희 같은 경우는 이번에 예, 어, 민간 열여섯 개 지금 기관이 있는데요. 전체 에스에이치공사로 다 넘기겠다. 그래서 지금 있는 직원들이 한 센터당 한 다섯 명씩 해서 한 백여 명의 직원들이 있는데, 예, 다 그럼 고용이 지금 해지되는 그런 어떤 악순환이 지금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주거복지센터는요, 주거 취약계층인 서울 시민들 약 십 퍼센트로 저희 추산하고 있습니다. 약 백만 명에 가까운 분들을 상담과 사례관리, 그리고 주거비 지원, 각종 주거 관련된 서비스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다른 사회복지시설과는 달리 제가 인정도 못 받고 그저 묵묵하게 사회복지 현장에서 이게 사회복지인 건지 주거인지 서울시에서는 둘 다 아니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열악한 현실에서도 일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현실은 저희가 쫓겨날 수밖에 없는 이런 현실입니다. 어, 참고로 저희 기관은 이 년마다 서울시에서 민간위탁 평가를 받습니다. 올해 평가를 칠월 달에 받았고 점수가 지금 에스에이치공사하고 저희 민간하고 총 스물다섯 개 기관이 있는데 민간이 열여섯 개가 있거든요. 민간이 열여섯 개, 에스에이치 아홉 개, 평균 점수가 구십 점 이상은 다 높습니다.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 사업을 서울시가 해왔고 이천십팔 년도부터 확대를 하면서 에스에이치공사가 같이 합류를 하였습니다. 이제 한 사 년 가까이 돼가는데요. 그러면서 서로 경쟁하면서 민간과 공공이 함께 서울시 주거 취약계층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이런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을 때 이런 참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더더욱 가관인 것은요, 지금 오세훈 시장이 사월달 서울시장 취임을 하면서 자기가 공약사업을 하겠다고 한 일 인 가구, 일 인 가구 지원을 위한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 인 가구들을 위해서 주거, 상담과 더불어서 주택 수리, 홈케어, 클린 서비스 이런 부분을 지원하라고 인력 두 명을 지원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인력 두 명이 삼 개월 만에 잘리게 생겼습니다. 무려 삼십이 명이라는 많은 인원인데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또 한 가지 에스에이치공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전에도 그 사회주택에서 얘기했지만은 올 삼월달 발표한 엘에이치공사의 주택 투기 땅 투기 이런 문제로 인해서 아마 여러 언론에서 관심을 가졌고 서울시장도 그래서 아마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주거와 부동산의 문제 관심 있는 거 이해하겠습니다. 하지만 엘에이치공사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아직도 개혁이 안 되고 있고 팔 개월째 그냥 흘러가고 있습니다. 정치권 눈치를 보면서요. 에스에이치공사 개혁하는 거 좋습니다. 주거복지, 주거 취약계층들을 위해서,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필요하죠. 하지만 지금 바로 바꾼다고 하면요, 에스에이치공사 주거복지 문제 해결할 수 절대 없습니다. 저희는 에스에이치공사 잘한다고 하면은 에스에이치공사 이관하는 거 인정하겠습니다. 하지만 서울 시민들의 피눈물 나는 주거 문제로 고통을 받는, 부채로 고통받는 이런 현실을 저희가 간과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세훈 시정 정말 잘못되었다 보고요. 다시 한번 지금 저희가 시의원, 국회의원, 지난번 서울시 국감도 봤지만 웬 서울시 국감에서 대장동 얘기를 하고 있, 있단 말입니까? 지금 서울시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습니다. 여기 언론사도 많이 있지만 언론에 나오지도 않더라고요. 저는 오늘부터 시작이라고 봅니다. 시행정사무감사, 시의원들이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 비판을 하겠죠. 저희 이 많은 기관들이 얘기했던 것들을 적나라하게 얘기해서 우리가 오징어 게임의 말이 아닌 진정한 주민이자 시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오세훈 시장을 오징어 시장이라고 좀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